안녕하세요. 꿈은 이루어진다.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니까 뭐 되긴 됩니다. 이 벌은 들어온 벌이 아니고요. 막 다니, 다니다 보니까 나무 위에 걸려 있더라고요. 동그란 게. 그걸 어떻게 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잡아, 주, 저 털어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벌통에 넣었는데 지금 한 오 일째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벌이 저렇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어떻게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되긴 되네요. <laughs> 들어오지는 않고 나무에 걸려있는 거 잡아왔습니다. 어제는 많이 움직이던데 오늘은 많이 안 움직이는 것 같네요. 막 들락날락 많이 했는데 또 막 오네요. 저. 꽃가루를 묻혀가나 한번 볼까요? 애들이 멀리까지 가나 봐요. 뭐 한참 한참 걸리네요. 오는 애들이. 아직 꽃가루를 안 가져오는데요. 어이, 또 나왔다 들어갑니다. 나갑니다. 일하러 갑니다. 첫날 가져와, 가져오고서 그 다음날은 그 숯벌들이 막 나와서 숯벌들이 비행을 엄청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막 밖으로 나와서 나는 것도 없고 저렇게 빠르게 빠르게 어딘가, 어디론가를 가고 있습니다. 애들이. 저, 저, 저. 네. 아, 일 열심히 하네요. 뭔가를 계속 물, 물어, 물러오겠죠?
우측, 우측 통행하는 것 같은데요. 우측으로 들어가고 좌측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이거 어디로 들어가나 보겠습니다. 우측으로 들어가는지 좌측으로 들어가는지. 어, 우측으로 들어갔습니다. 한 마리. 어, 우측으로 들어갔습니다. 어, 들어갈 땐 다 우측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에, 에, 중앙. 어, 우측 들어갔고요. 우측 들어갔고요. 아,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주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암튼 꿈은 이루어졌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들 저렇게들 이루어졌습니다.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. 돈 있으신 분들은 사시면 되고요. 지나다니다 보면, 보면 나무 위에 걸려있는 거 털어와도 되고요. 벌통을 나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